발빠르게 아이티 하드웨어 소식을 전하는 퀘이사존 뉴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진행을 맡은 벤치고요. 반박시 여러분 말이 맞습니다. 네, 오늘의 헤드라인 EVGA NVIDIA와 결별 선언. 이 무슨 날벼락 같은 소식인가요? 아, 정말 믿기 힘든 소식입니다. 아니 여러분, EVGA가 그냥 뭐 어중이 떠중이 듣보잡 기업도 아니고 에브가 간지 다들 아시잖아요. 근데 이게 대체 무슨 일이죠? 먼저 EVGA 씨이오 앤드류 한의 메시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는 무대에서 엔비디아 젠슨황 품에 있지 않겠다. 따라서 사람들이 대체 무슨 일인지 궁금해하지 않길 바란다. 우린 차세대를 진행하지 않기로 결정했다. 그러니까 어, 정리를 좀 해보면 말이죠. 엔비디아 젠슨황 품에 있지 않겠다는 건 이건 뭐 헤어지겠다는 거죠. 그리고 그 뒤에 말을 보면 차세대, 즉 지포스 사십 시리즈부터 EVGA 그래픽카드가 없을 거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그래픽카드 사업을 아예 철수한다고 하네요. 아니 회사 이름 자체에 그래픽카드를 뜻하는 브이지에이가 들어가 있는데 그래픽카드 사업을 철수한다고? 이건 마치 현대 자동차에서 더 이상 자동차를 만들지 않겠다는 거랑 동급 아닙니까? 아, EVGA 그 특유의 감성 저도 정말 좋아하는데 이브이지에이를 좋아하는 모든 분들한테는 정말 슬픈 소식입니다. 근데 이게 충격적인 게 말이죠. 이브이지에이가 다양한 하드웨어를 만들긴 하지만 그래픽카드 매출이 절대 다수예요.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납득이 되질 않는데 여기서 EVGA 씨이오가 밝힌 입장을 보면 EVGA 매출 중 엔비디아 그래픽카드가 팔십 퍼센트 가까이 돼서 결단을 내리기가 어려웠지만 엔비디아와 일을 하는 것보다는 훨씬 쉬웠다. 야, 이거 뭐 뭔가 감정이 듬뿍 실려 있습니다. 그동안 쌓아온 걸 참았다가 완전히 폭발하는 그런 느낌 아닌가요? 자, 그럼 가장 중요한 걸 봐야죠. 대체 뭐 때문에 둘이 갈라지게 된 것인가? EVGA 측 주장은 이렇습니다. 경제적인 문제가 아니라 사업 원칙의 문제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내용을 보니까 엔비디아가 파트너에 대한 존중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엠에스알피에 대한 가장 기본적인 정보조차 사전에 공유받지 못하고 본인들도 젠슨황의 MSRP 발표를 통해서 알게 된다고 합니다. 어, 근데 이거 진짜 맞는 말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과거에도 제가 직접 여러 경로를 통해서 관계자들한테 들은 바가 있는데 그 사전에 공유하는 엠에스알피는 임시 개념이라서 파트너사 입장에서도 확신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임시 엠에스알피에 대한 내용이 커뮤니티에 돌면서 루머가 형성되기도 하죠. 그리고 그 루머를 유포했던 유포자는 신뢰도에 대해서는 뭐 장담도 합니다. 그럴 수밖에요. 직접 들었을 테니까요. 그런데 막판에 빵 하고 루머와 다른 가격으로 발표한 경우가 종종 있었습니다. 그래서 최초 루머 유포자 같은 경우에는 뭐 사과를 하는 경우도 있었고요. 아무튼 루머보다 낮은 가격이면 유저들이 환호하면서 반전 여론이 형성되기도 합니다. 제가 그걸 보면서 아, 황 회장이 정말로 장사의 신이구나, 너무너무 얄미웠어요. 그런데 이게 파트너사 입장에서는 배신으로 느껴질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기껏 어, 임시 MSRP 기준에 맞춰서 뭐 기업 전략이라든지 마케팅 준비 이런 거 실컷 했을 텐데 다 틀어질 수 있다는 거잖아요. 아, 이거 정말 파트너사 입장에서는 불만일 겁니다. 그리고 파운더스 에디션도 문제를 좀 삼았는데요. 줄여서 에프이라고 하는데 에프이는 엔비디아가 지피유를 직접 설계하고 만들고 그래픽카드까지 만들고 판매까지 합니다. 아, 이렇다 보니까 파트너사 입장에서는 엠에스알피로 파는 에프이의 존재 때문에 뭐 구조적으로 가격 경쟁력을 포함해서 여러 가지로 불리하다는 말이겠죠. 자, 이 그래프를 한번 봅시다. 지금 보시는 그래프는 존 페디 리서치라는 곳에서 발표를 한 건데 엔비디아와 파트너사의 마진 비율을 보여줍니다. 보시면 이천 년대 초반에는 둘의 마진 차이가 약 십 퍼센트 수준이었는데 이게 가면 갈수록 엔비디아는 높아지고 파트너사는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 자료가 만약 맞다면 수익적인 부문에서 파트너사가 불만을 가지는 게 어떻게 보면 뭐 당연해 보이죠. 아니 심지어 이천이십이 년을 보면 겨우 파트너사의 마진은 오 퍼센트입니다. 이브이지에이도 상위 그래픽카드는 오히려 손해를 보는 구조라서 가성비 라인인 삼공육공 또는 삼공칠공으로 메꾼다고 하죠. 아, 근데 이게 좀 믿기 힘든 내용이긴 해요. 이 정도로 파트너사가 힘든 상황일까? 뭐 드러난 자료로만 보면 엔비디아가 갑질에 가까운 행태를 보였다는 건데 만약 사실이라면 파트너사 입장에서는 당연히 화가 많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 어, 그리고 해당 소식에서 익명의 엔비디아 직원이 회사의 내부 기조를 언급한 것도 있는데 간단히 말하면 젠슨황은 수직적 구조를 원하고 보드 파트너사와 연계된 생태계를 그리 달갑게 여기지 않는다는 건데 어, 애플처럼 공급망을 관리하고 철저히 엔비디아 통제하에 시장을 관리하고 싶다는 건지 어, 그런 의도가 보이는 것 같습니다. 어, 예전에 쓰리디에프엑스라는 기업이 있었습니다. 특히 거기서 만든 부두란 그래픽카드가 있었어요. 뭐 연배가 있으신 분들은 다 아실 텐데 진짜 전설은 아니고 레전드급 그래픽카드입니다. PC 시장에서 쓰리디 그래픽카드 개념이 좀 생소할 때 어, 얘네 정말 날라다녔어요. 글라이드라는 전용 에이피까지 있었고요. 그런데 어떻게 망한지 아십니까? 자기들이 다 해 드시려다가 <laughs> 망했어요. 그러니까 생산부터 판매까지 자기들이 다 독점하려고 했던 게 결정적인 원인이었습니다. 아무튼 엔비디아 공식 입장이 아니라 내부 직원의 의견이기 때문에 대표성을 갖기란 어려워요. 그러니까 참고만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엔비디아가 공식적으로는 어떤 말을 했을까요? 여기에 대해서 엔비디아는 좀 말을 아끼는 것 같아요. 자, 이브이지에이는 좋은 파트너사였고 앞으로도 당신들의 안녕을 바란다. 어, 이렇게 말했습니다.
뭐 솔직히 뭔가를 알 수 있는 내용은 없어요. 그냥 적당히 엔비디아 입장에서 인사를 한 것 같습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이브이지에이는 그냥 일개 그래픽카드 기업이 아닙니다. 뭐 이십 년이 넘는 역사, 그리고 북미 점유율 일 위를 자랑하는 기업이에요. 저도 알고 여러분도 모두 아는 그런 브랜드란 말이죠. 또 에브가 간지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미국 기업이라 그런지 여러분들이 많이 아는 중화권 기업 제품과는 다른 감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러면 킹핀도 사라질 수 있다는 겁니다. 간지의 절정체, 네, 킹핀도 없어지는 거네요. 아, 이거 정말 실감이 안 나는데. 네, 이브이지에이가 사라지는 건 아니고 그래픽카드 철수를 함으로써 선택지가 하나 줄어든다는 것, 그리고 좋아하는 기업이 더 이상 그래픽카드를 생산하지 않는다는 것, 아, 이건 정말 슬픕니다. 어쨌든 이브이제이가 남은 지포스 삼십 시리즈 재고는 판매를 이어가고 지원도 하겠지만 차세대 기점으로 그래픽카드 사업을 접습니다. 우리도 이브이제이를 떠나보내야 하는 거죠. EVGA, 아니 에브가, 안녕. 그동안 즐거웠어.